불법 약물을 사용하면은 그러면 행복을 얻는다고 하는데 그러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대마초를 처음부터 처음에 대마초를 시작으로 해서 이제 필로폰까지 접하게 되었고요. 국가적 지원을 받은 도움을 받았다. 그거는 솔직하게 아직은 좀 많이 부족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 네. 재활시설, 정말 그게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마약이 지금 너무나도 퍼지고 있는데 이 재활시설은 이미 해외에서는 너무나도 많은 재활시설에 이제 성공 사례가 있기 때문에 재활시설, 어, 그 합숙하는 재활시설에도 조금 더 이제 집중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힘드시겠지만 어, 그동안 경험 바탕으로 마약 투약 경위, 또 치료 과정, 또 치료 받으시면서 어려우셨던 점, 또 개선이 필요한 사항 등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본인 소개해 주시고요. 경험하신 마약 중독 사례 그리고 현재 치료 상황 대해서 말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가수 남태현입니다. 네. 저는 일단 처음에는 정신과 약물서부터 이제 우울증을 심하게 앓아서 정신과 약물을 복용을 했었고요. 그렇게 중추신경계 약물들이 몸에 즉각적으로 주는 효과에 대해서 이제 편리함을 느끼고 굉장히 의존적으로 바뀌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활을 하다가 이제 우울증이 점점 심해지고 뭔가 정말 끝에 다다랐다 그런 생각이 들었을 때 뭔가 어, 약물이 주는 그런 즉각적인 효과라면 어, 불법 약물을 사용하면은 그러면 행복을 얻는다고 하는데 그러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대마초를 처음부터 처음에 대마초를 시작으로 해서 이제 필로폰까지 접하게 되었고요.
어, 단약을 결심하신 이후에요. 국가 지원이나 아니면 민간 다 통틀어서 도움이 된 곳이 혹시 있으셨어요?
일단 이 약물 중독을 혼자서 해결을 처음에는 하려고 했는데 너무 힘들었고요. 어, 단약을 결심하고 처음에 든 생각은 일단 이게 불법이기 때문에 감옥에 가야 한다 이런 생각 때문에 숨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약물을 단약하는 방법 등을 검색을 했었고요. 그리고 거기서 이제 다르크라는 시설이 있다라는 걸 알게 됐고 그렇게 지금 재활센터에까지 오게 되었고요. 어, 인천 다르크 시설에 들어와서 알았는데 인천 참사랑병원이라는 곳에서 약물 중독에 대한 치료적 이제 비용을 어, 지원을 해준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치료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비용 정, 비용을 어, 국가에서 지원해 주시는 그 정도의 도움을 받았고요. 사실 재활, 재활센터가 전부 다 이제 사적으로 센터장님들이 직접 사비로 통해서 운영을 하고 계시고 있기 때문에 어, 국가적 지원을 받은 도움을 받았다. 그거는 솔직하게 아직은 좀 많이 부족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 네.
참고인이 생각하시기에 현재 마약 재활 또 민간 재활시설 지원에 있어서 정부 지원 충분하다고 느끼십니까?
어, 이렇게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어, 지금 약물 문제가 너무나도 심각해지고 있고 제가 지금 현장에서 입소해서 매일같이 느끼는 바로는 약물 중독자들이 너무나도 많이 늘고 있어요. 근데 솔직히 지원이 너무 부족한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약물 중독자들은 그냥 단순히 병원을 오가면서 치료를 받는다고 해서 이게 낫는 게 아니거든요. 이십사 시간 관리가 필요하고 엄격히 자신을 통제해야 하며 그렇게 치료를 해야 하는데 그러기에는 이제 센터장님들의 사적 그냥 사비로 운영하기에는 너무 부담이 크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전히 마약을 남용하고 있거나 중독돼서 하루하루 힘든 생활을 하면서 숨어서 괴로워하고 있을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본인의 경험을 비추어서 어떤 삶을 살고 어떤 선택을 하는 것에 조언해 주실 게 있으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 약물에 호기심을 갖는 어린 친구들 그리고 많은 분들이 호기심을 가지시는, 가지실 것도 알고 갖고 계시다는 것도 아는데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어, 약물의 시작은 어, 한 번도 너무 많고 천 번도 너무 적습니다. 절대로 손대서는 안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지금 중독의 고통을 지금 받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라는 거 알고 있어요. 네. 저도 역시 숨어 있었고 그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하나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냈었어요. 하지만 네, 약물 중독은 혼자서 <clears throat> 네, 약물 중독은 혼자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용기를 내서 도움을 요청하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인터넷에서나 어디서나 약물은 절대 한번 시작하면 끊을 수 없다라는 그런 인식이 강한 것 같습니다. 근데 어, 그렇지 않습니다. 약물은 지금 저도 완벽하게 단약 상태이고 제가 지금 현장에서 수많이 보, 수만, 아니, 보고 있는 수많은 이제 많은 분들이 약물을 끊고 새 삶을 살아가고 있으니까요. 본인도 물론 고되겠지만 본인의 의지만 확고하다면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용기 내어서 숨어만 있지 말고 도움의 손길을 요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 마약을 끊으려면 마약을 이게 어떻게 지금 어, 구입이 구입하는 방법이라든지 이것을 어떻게 우리 청소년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할 수 있는 방안이 있을지, 이 부분에 대한 어떤 어떤 그동안 경험한 자로서 어떻게 하는 것이 이 마약을 청소년 접근을 막을 수 있는지 하는 대안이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제가 생각하기로는 지금 마약 구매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텔레그램이라는 메신저로 이제 마약 구매를 하고 있다는 걸로 알고 있고요. 저도 물론 텔레그램을 사용을 했었고요. 그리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텔레그램만 조금 이렇게 제재가 돼도 마약 범죄가 굉장히 줄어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재활센터에서 있으면서 이야기들을 많이 들어본 결과 어, 약국에서 주사기, 일회용 주사기를 너무 쉽게 팔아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이제 처방전이 있, 있는 분들만 주사기를 구매한다든가 그런 방안을 써도 마약 문제가 많이 줄어들 것 같고요. 그리고 정신과, 아니, 정신, 정신과 약품들이 너무 쉽게 처방이 돼요. 굉장히 위험한 약물들이 많아요. 졸피뎀이라든가 이런 약물들로 인해 이제 뭐 극단적, 극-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친구들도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 약물을 처방할 때도 조금 더 어, 엄격한 규제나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재활시설, 정말 그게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마약이 지금 너무나도 퍼지고 있는데 이 재활시설은 이미 해외에서는 너무나도 많은 재활시설에 이제 성공 사례가 있기 때문에 재활시설, 어, 그 합숙하는 재활시설에도 조금 더 이제 집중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